저는 욱일기 일장기 같이 대표적인 것만 일제의 잔재라고 생각을 했는데 기사를 보니까 학교 교과나 교목들도 청산해야 할 일제의 잔재라는 걸 알게 됐거든요. 아무래도 교육을 행하는 곳에서 일제 청산은 좀 빠르게 이루어져야.
저는 친일 청산에 대해서도 의미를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 뉴스에서 친일파 손자가 할아버지의 땅을 찾는다고 하는 기가 막히는 일이 있었는데 친일 청산은 꼭 필요한 일인 것 같아요.
저는 몇몇 지역 이름이 일제 잔재라는 건 알고 있었거든요. 청산하는데 시간이 걸리겠지만 일제 잔재의 의미에 대해서 인지하고 개선해 나가는 노력이 꾸준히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인식 개선 사업이나 교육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우리 생활 속에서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패트롤 전북의 함윤호입니다. 일제 잔재 어디까지 알고 있고 어떻게 청산해야 나가야 한다고 생각하는지 시민들의 의견을 들으셨는데요. 얼마 전 전북교육정책연구소가 도내 학교 내 일제 잔재 현황을 파악하고 기초자료를 구축 정리한 일제 잔재 현황 연구 보고서를 공개했습니다. 교가, 교표, 교훈 등 학교 상징물 가운데 학교 구성원들이 미처 인식하지 못한 채 사용하는 일제 잔재가 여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학교 내 성물과 건축물이 버젓이 있는가 하면 여러 가지 용어도 일제 잔재라는 것을 인지하지 못한 채 사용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과거의 잘못을 단죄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미래의 범죄 용기를 주는 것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느 시민의 말처럼 우리들 스스로가 뿌리 깊이 박혀있는 일제 잔재를 인지하고 바꿔나가려는 노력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7월 14일 수요일 패트롤 전북 시작합니다. 오늘 아침 전북권 뉴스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전북 지역은 낮 최고 기온이 33도까지 올라 무덥겠고 오늘 아침 6시에는 전주와 익산, 완주 등 6개 지역에 폭염경보가, 무주와 진안 등 나머지 8개 시군에는 폭염주의보가 내려졌다는 기사. 국민의힘 정운천 국민통합위원장을 비롯한 의원 3명이 어제 수해가는 익산시 중앙시장을 찾았다는 내용. 전주에서 예정됐던 한 트로트 콘서트가 잇따른 항의와 비판에 취소됐으며 한국소리문화의 전당 관계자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무력화시킬 수 있다는 시민 우려가 이어져 콘서트를 취소하기로 했다며 추후 공연 일정에 대해서는 아직 논의된 바 없다고 밝혔다는 기사. 한편 애초 경기도 수원에서 콘서트가 개최될 계획이었지만 행정명령에 따라 취소되고 대신 전주 공연이 잡히면서 팬들이 크게 반발했다는 내용. 진보당 전북도당은 국민의힘 전북도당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는 여성가족부나 통일부가 아무런 역할을 하지 않고 있다며 폐지해야 한다고 주장한다며 이는 정치인이 갖춰야 할 갈등을 해소해 정치를 저버리는 것이라고 비판했다는 기사.
사업장 피해서나 실직으로 거처를 잃은 외국인 노동자를 위한 임시 쉼터가 전주에 마련될 예정이라는 소식. 내년도 최저임금이 올해보다 5.1% 오른 시간당 9,160원으로 결정된 가운데 최소 동결을 요구하던 경영계와 최저임금 10,000원을 주장하던 노동계가 모두 반발하고 있어 적지 않은 진통이 예상된다는 기사. 보건복지부와 한국생명존중희망재단이 발간한 백서에 따르면 2019년 도내 청소년의 극단적 선택 생각률이 전국에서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아침 전북권 뉴스였습니다. 네, 패트롤 전북은 유튜브를 통해 실시간 생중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보기도 가능합니다. 많은 의견과 제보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전주 덕진공원 내에 있던 김해강 시인의 시비와 단죄비가 사라진 일이 있었습니다. 이 단죄비는 김해강의 친일 행적을 낱낱이 알리기 위해 지난해 8월 그를 기리는 시비 바로 옆에 세워졌는데요. 어찌된 일인지 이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민족문제연구소 전북지부의 김재호 지부장 먼저 전화 연결하죠. 지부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사전 전화 소리를 체크했었는데요. 잘 들리시나요, 지금은?
예, 잘 들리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시인 김해강 덕진공원에 가면 볼 수 있었던 시비였고 그 옆에 작년 8월에 단죄비까지 세워졌습니다. 일단 어떤 인물인지 좀 소개부터 해주시죠.
예, 김해강 시인 같은 경우에는 전북 지역에서는 꽤 알려진 시인이고요.
예.
그리고 우리 저 초등학교 때도 중학교 때인가요? 아무튼 교과서에도 등장했던 시가 있었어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전북 전라북도 초대 한국예총 지부장을 했고 전주고나 뭐 진안 쪽에서도 교편을 잡았었습니다.
예. 예, 예. 하멘카만다 취재를 통해서 지부장님과 함께 그 현장을 다녔었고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언론을 통해서 김해강 시인에 대해서 언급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래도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친일 행위를 했던 걸까?
예, 예.
그리고 또 우리 전북에 남아있는 일제 잔재와는 어떤 연관성이 있는 것인가? 좀 구체적으로 전해주시죠.
이제 김해강 시인은 실제로는 이제 친일 인명사전에는 아직 올라와 있지 않습니다.
예, 예.
이제 이 부분은 뭐 좀 길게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방송에서 하기에는 좀
예. 예.
너무 길어서 생략하고요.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이제 전북 도민의 노래나 전주 시민의 노래를 지은 작가이면서 그 시들이 대표적인 게 이제 친일 시가 있다 이 말씀이시잖아요?
그렇죠. 이제 도민의 노래나 전주 시민의 노래는 사실상 뭐 폐지됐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예, 예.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특히나 학교 교가를 많이 작사를 했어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제가 확인한 바로도 수십 곳의 학교가 이분의 그 가사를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지금도.
예, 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조선 총독부 기관지라고 할 수 있는 그 매일신보에 뭐 돌아오지 않는 아홉 장사, 뭐 호주여, 인도 민중에게, 그다음에 뭐 조광에는 아름다운 태양 이런 작품들이 친일시인데 그 시의 내용이 참 이렇게 우리가 보고 읽기에 민망할 정도의 지독한 친일시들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특히나 돌아오지 않는 아홉 장사 같은 경우는 일본 자살 특공대를 칭송한 시로서 이제 대표적인 친일 시가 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자, 그런 뭐 역사 속에서의 인물에 대한 시비가 덕진공원에 세워져 있었고, 그런 시비 옆에 최소한의 단죄를 해야 된다는 내용의 비도 있어야 된다. 그래서 작년에 이제 단죄비를 세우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작년도에 8월 29일 날 경술국치를 맞이해서 김해강 단죄비를 세웠고요.
예.
이제 사실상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친일파들이 법적 책임은 고사하고 역사적 도덕적 책임도 저희들이 묻지를 못했거든요.
예.
그래서 전주를 대표하는 시인이라는데 이분이 그냥 막연하게 우리에게는 훌륭한 시인이다가 아니라 공과 가를 분명하게 얘기하고 이분이 그동안 가려졌던 역사 속에서의 어떠한 역할을 했는가를 기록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단죄비를 세우게 된 것이죠.
예. 예. 시비에 맞게 그 죄가 어느 정도인지를 또 단죄비에 아주 길게 좀 잘 서술을 해놨습니다.
예, 예.
간단하게 그 내용을 좀 전해주신다면요.
단죄비 내용은 이제 제가 썼는데 제가 좀 글솜씨가 좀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조선의 시인, 당시 일제강점기 조선의 시인은 어떠해야 되는가, 그리고 무엇을 노래해야 되는가, 이 부분을 제가 좀 넣었고요.
<laughs> 예. 예.
이 속에서 이제 예를 들자면 내선일체나 대동아공영. 실제로 김해강 시인은 그때 당시에 제국주의의 자발적 노예가 된 자거든요.
예.
그래서 일본 천황을 뭐 찬양한다거나 이러면서 어떤 시인이라면 응당 가져야 할 어떤 생명의 유경을 노래한 게 아니라 저는 전쟁과 죽음 이런 것들을 부추긴 선동문으로 그렇게 봤고, 이런 내용들이 바로 우리가 준엄하게 김해강 시인에 대한 책임을 묻고자 한 것이었죠.
예. 예. 아하. 예, 예.
예, 예.
그래서 작년 8월 29일 경술국치일, 경술년 국가의 치욕스러운 날 민족문제연구소 전북지부와 광복회 전라북도 지부가 함께 단죄비를 세웠는데, 자, 1년 만에 이 단죄비가 사라졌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글쎄요, 저도 이제 원래 저쪽 문인협, 전주시 문인협회 쪽에서 뭐 시비 철거한다는 얘기는 저도 시청 쪽을 통해서 좀 들어왔어요.
예. 그럼 이번 시비와 단죄비가 함께 사라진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단죄비는 실제로 주인이 있는데 이것을 그 문인협회가 그렇게 가져갔을란가 했는데 실제로 가져갔더라고요.
예, 예. <laughs> 예.
그래서 그리고 그것이 이제 저기 장수에다 이렇게 옮겨서 설치를 했다고 하는데, 예.
장수요?
아마 개인적으로 와서는 사유지, 아마 이건 짐작이지만 문인협회 회원 중에서 한 분이 땅을 내지 않았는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 예. 예. 이 단죄비 건립 비용은 어떻게 해서 마련한 것이죠?
이 단죄비 건립 비용은 사실 생각보다 많이 들어요.
예.
저희들이 이 단죄비를 세우기 위해서 그동안에 냈던 여러 가지 발행 책자나 이런 것도 꽤 됐고요.
예.
이 비용을 하는 데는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우리 민족문제연구소 전북지부 회원들의 회비가 중요한 역할을 했고, 여기에 전주시에서 이제 덕진공원에 세우기 때문에 일부를 보조를 해서 같이 세웠고,
예, 예. 예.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지원이 어떻게 된 건지를 말씀드린 거는, 질문을 드린 거는 이 단죄비를 옮겨야 될 주체가 맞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예. 글쎄요, 전주시 문인협회는 이 단지부에 아무런 관련도 없고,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알겠습니다. 잠시, 예. 저희가 그래서 바로 전주시 문인협회 전화를 연결하겠습니다.
<laughs>
들어주시고요.
예.
자, 유대준 회장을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아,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전주문인협회 유대준입니다.
앞에 김재호 지부장과 인터뷰하는 내용 들으셨죠?
아, 예, 예. 좀 들었습니다.
예. 그러면 제가 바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12호와 함께 단죄비를 가지고 간 게 전주시 문인협회는 맞습니까?
예. 예, 그러죠. 전주시하고 협의했고, 저는 가져간 게 아니라 옮겼죠.
예.
그걸 가져갔다는 표현은 맞지 않고.
시비를 옮기고 옮긴 거는 시청과의 대화 속에서 진행이 된 걸로 저희도 이해를 합니다만 단죄비까지는 왜 가져갔을까요? 옮겼을까요?
아, 저희가 그 단죄비를 옮기게 된 이유는 단죄비도 김해강 시인의 그 시비 이전 문제로 인해 가지고 생성된 하나의 역사적 물건이에요.
예. 예.
또 하나의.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전주시와 지속적으로 얘기하면서 그걸 하나의 덩어리로 봤죠. 그리고 그 역사적 물건들은 한 군데 같이 있을 때 모든 차후에도 같이 그 역사적 증거가 될 수 있잖아요.
예. 예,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만 일단 단죄비를 설립한 주체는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단죄비가 전주 덕진공원에 세워지는 순간에 개인 물건이 될 수가 없어요.
예, 예.
저는 소유권이 전주시에 있다고 봐요.
그러면 전주시의 허가를 정확하게 절차를 밟으셨다는 말씀이신가요?
전주시하고는 전임 시장 때부터 이미 그게 5, 6년 된 것 같아요.
예.
제 기억으로는.
그러면 그 회장님, 민족문제연구소와 광복회가 함께 이 단죄비를 세운 건 알고 계시잖아요.
예. 예.
최소한의 어떤 한마디 상의라도 하시고 이 옮기는 문제에 대해서 논의가 될 수 있었을 텐데 지금 민족문제연구소는 한마디 상의도 없이 마음대로 비석을 가져갔다.
그러죠.
이렇게 지금 예 말씀을 하고 계세요.
아, 근데, 예. 그분들이 <laughs> 단죄비를 세우기 전에 저희 문인들하고 협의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예, 예. 예. 그러면 이 김해강 시인의 친일 행적에 대해서 견해 차이가 있는 겁니까?
예, 그리고, 아니, 전혀 없습니다. 옮겼다는 것은 인정한다는 소리니까.
그러니까 단죄비를 세우는 것도 그러면 이 전주시 문인협회와 상의를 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아니죠. 상의라기보다는 이야기라도 전해줬어야 하는데, 저희한테 아무런 통보 없이 저희도 이제 신문기사를 통해서 알게 됐고, 그래서 제가 전화도 드렸었어요.
예. 예, 예.
세우기 전에.
예.
그랬더니 전화하기가 참, 통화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근데 한 번 통화가 됐는데 무슨 강의를 한다고 하면서 전화를 바로 끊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그 이후에는 서로 이야기가 없었죠.
<laughs> 그렇군요. 자, 그러면 알겠습니다. 이 12호 단죄비 지금 어디로 옮기셨습니까?
예, 저 장수 천천으로 옮겼습니다.
그 장소는 어떤 곳이죠?
아, 여기는 이제 저희 정확히 얘기하면은 저희 전주문인협회 전주문학상을 후원해 주시는 분이 있어요.
예.
근데 이제 이분이 전주문학상 수상자들의 시비를 또 거기에 세우고 있어요.
예.
가지고 여러분에게 이제 이 시비를 옮기는 거에 대해서 문의도 했고 상의도 했는데 이분이 제일로 적합하겠다. 이분이 가져가신다고만 옮겨준다고만 하면 그래서 그분을 오랫동안 설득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그분이 비용을 대서 이렇게 옮기게 됐어요.
예. 네네. 예. 오랫동안 설득을 하셨는데 옮기는데 최소한의 민족문제연구소와 이런 상의를 한 번 정도 할 수 있었겠다 이런 생각을 당연히 김재호 지부장과 더불어서 민족문제연구소나 광복회는 생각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예.
자, 그 유대준 예, 말씀하시죠.
이제 저희는 그 물건이 전주 시거지 덕진공원에 세워지는 순간에 전주 시거니까 전 또 전주시하고 얘기를 계속 해왔기 때문에 뭐 그 부분까지는 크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예. 사실 근데 시비에 대한 철거와 이전 문제로 전주시와 계속 논의가 됐었던 것이지 이 단죄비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 빠져 있었던 부분이지 않습니까?
단죄비를 따로 분리해서 볼 수가 있을까요? 그 옮기는데?
그러면 회장님 이렇게 한번 질문 예.
맹군이 단죄비를 시비를 옮기지 않았기 때문에 단죄비가 세워진 거잖아요.
예.
전주시에서도 그것을 인정해줬고.
그러면 회장님 김해강 시인의 친일 행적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신다면 시비와 단죄비가 그곳에 있든 천천에 있든 그 어떤 차이가 있겠습니까?
예, 예, 예. 아, 저희도 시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옮겼으면 좋겠다. 옮기지 않으면은 어쩔 수 없이 이것들을 다 전부 다 폐기할 수밖에 없다. 이런 말도 저희한테 전해왔어요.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옮기는 쪽으로 역사, 친일이든 어찌든 역사적인 것은 없애는 것보다 기록으로 남겨놓는 게 더 좋겠다고 저는 판단했습니다.
자, 예, 예. 같은 내용인데 시비와 단죄비가 그곳에 있어야 되느냐 마느냐 되느냐는 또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예, 예.
뭐 그 당시의 상황 속에서 친일을 할 수도 있고 친일을 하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 문학 작품들을 후대에 이제 세대가 교육을 받게 되고 계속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되고 접하게 됩니다.
예, 예. 예.
이 평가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후대의 평가.
아, 저도 이제 나중에 이분이 이제 친일했다고서 이제 이런저런 것들을 한번 자료를 찾아봤어요.
예, 예.
이제 대표적인 시로는 이제 돌아오지 않는 아홉 장사가 대표적인 시인데요.
예.
우리가 친일한 거에 대해서 그것을 뭐 비호하고 미화하고 그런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전주시 입장에서.
예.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것들을 그냥 다 흔적을 없애버린다. 이거보다는 저는 앞으로 후대를 위해서라도 그런 뭐랄까 친일했던 그 물건들을 흔적들을 다 모아가지고 뭐 친일 문학관을 만든다던가 아니면은 친일 동산을 만든다던가 해가지고 앞으로 후대들에게 그 교육의 장으로 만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러지만 그렇게 된다고 하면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우리의 아름답지 않지만 하나의 역사는 기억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없애는 거에 대해서는 반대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말씀 잘, 예.
제가 김해강 시인을 비유해서 뭐 단죄비를 세웠다 해서 어떤 그거에 대한 반감에서 한 일은 아니에요.
예, 예, 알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네, 전주시 네, 문인협회 유대준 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재호 지부장님?
예, 예.
예, 들으셨죠?
<laughs> 예, 들었습니다.
그 문인협회하고는 좀 대화를 그러면 나눈 적이 없으십니까? 그 이후로는? 이런 내용에 대해서 또 그 이후에라도 예, 예,
아, 한번 통화를 한 적이 있고요. 그 단죄비를 옮겨간 이후로 그때 그 문인협 회장님께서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예, 예.
원래는 단죄비를 옮기기 위해서 시비를 옮겼다.
아하,
그래서 단죄비를 옮기지 않을 거면 시비도 거기에 그대로 뒀다.
예.
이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럼 취지가 좀 다르네요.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예,
뭐냐면은 덕진공원이라는 어떤 공공적 그런 장소에 단죄비가 있음으로 해서 김해강에 대한 사람들의 어떤 여러 가지 왜곡된 그런 부분들을 알아나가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한 우려가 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실제로 장수 같은 경우는 뭐 인구도 적지만 그 장소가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많이 볼 수 없는 곳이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이분은 김해강 시인은 전동 출신이단 말이에요, 전주.
<laughs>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바라보는 입장은 시비가 있고 없고를 떠나가지고 전주의 시인인 김해강이가 이런 사람이고 이런 사람을 반면교사로 삼아서 우리 후대들은 어떻게 생활하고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가를 밝히기 위해서 거기다 세운 거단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이것은 당연히 그렇고, 또 하나는 아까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전주시와 긴밀하게 협의를 했다고 하는데, 제가 확인한 바로는 전주시 자치행정과나 아니면 주무부서인 문화정책과는 단죄비에 대한 것은 이런 반구도 들어본 적이 없다, 이렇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하. 예.
이건 뭔 얘기냐면은 여기 문인협회 회장님께서는 분명히 단죄비를 철거할 목적으로 시비도 옮겼다. 시비가 옮기지 않을, 아니 단죄비를 옮기지 않을 거면 시비도 옮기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다라면은 방점은 단죄비잖아요.
예, 예. <laughs> 그렇겠죠.
그러면은 전주시하고 얘기할 때는 당연히 단죄비 얘기를 해야지, 이것은 한 덩어리로 봤다라는 것은, 이것은 사실은 그냥 임시방편적 그 발언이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오프닝에 소개해드린 일제 잔재 현황을 조사한 결과가 있어서 이 내용도 들어보고요. 마무리 말씀 또 지부장 듣겠습니다.
예, 예.
자, 전라북도 교육청 전북정책연구소가 전북지역 초중고교의 학교 안 일제 잔재 현황을 조사했습니다. 정효미 연구사를 연결합니다. 연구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 학교에 남아있는 일제 잔재 조사를 하셨습니다.
네.
예를 들면 대표적인 게 뭐가 있을까요?
네, 저희 이제 전북교육정책연구소에서 상반기 일제잔재와 관련된 현황을 조사했는데요. 그 조사 영역은 친일인물, 교가, 교표, 교목, 교화, 교훈, 성물, 용어 등 총 8개 부분으로 조사를 하였습니다.
예, 예.
예.
학교의 교표 역시 일제 상징하는 문양이 사용되는 곳이 있겠군요.
아, 네. 교표는 이제 시각적으로 학교를 상징하는 문양 디자인 등을 말하는데요.
예.
그 조사한 결과 일제를 상징하는 욱일문, 일장기, 그다음에 일본 황실에서 사용하는 벚꽃문과 국화문을 사용한 학교가 총 21개 교가 파악됐고요.
예, 예.
그다음 전쟁에서 이제 승리를 상징하는 월계수 문양이라든지 또는 월계수 유사 형태의 문양이 있는 학교가 116개 교, 그 외 맹수나 맹금류, 방패 등 군 관련된 문양이 29개 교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교표는 상당히 많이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학교터에 일제강점기의 성물, 건축물이 남아있는 학교도 일부 있다고요.
네네. <laughs> 네, 이제 학교 건축물은 일제강점기 수탈과 관련된 일본인 건축물, 그다음에 일본 천황과 관련된 봉안전, 그리고 일본식 모양의 충혼비를 대상으로 조사를 하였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이제 군산 발산초의 발산리 일본인 농장 같은 경우는 그 시마타니 야스야라는 일본인 대주주가 있었는데요.
예.
그 사람이 우리의 문화재와 서화, 석탄, 미술품 등을 침탈해서 이제 보관하기 위해서 만든 곳으로 시마타니 금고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예, 예.
현재는 이게 문화재로 등록되어서 일제청산을 넘어서 이제 우리 아이들 현장 체험 학습을 통해 역사 체험 교육 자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예.
예.
이런 이제 건축물과 성물, 교표뿐만 아니라 은연중에 일본어를 자주 쓰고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학교에서도 많이 쓰는 것으로 나타났죠?
네. 네네. 예, 우리 학교 현장에서 사용하는 용어로는 시정표, 개선할 용어로는 시간표지요. 그다음 시건장치, 그건 잠금장치가 되어야 되고, 뭐 예를 들면 절취선, 그러니까 자르는 선, 그다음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졸업사정회가 졸업평가회, 그다음 수학여행이 문화체험여행, 그렇게 좀 개선돼야 할 용어들이 좀 많이 파악되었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김재호 지부장님, 들리시죠? 예, 뭐 자주 사용하는 말, 일본어인지 모르고 사용하는 말, 또 우리의 지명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예, 옛날에 그 한글학자가 확인한 바로는 전체 지명의 한 35% 정도가
네.
와,
아직도 일제시대 때 만들어진 지명이라고 그렇게 제가 본 기억이 있습니다.
예, 예.
네.
아, 뭐 우리가 음식에서 쓰는 일본어도 많고요. 뭐 건축 용어도 참 많고요.
건축 용어도 참 많습니다.
건축 용어는 대부분 다 <laughs> 일본어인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 이렇게 들어보면.
예, 예, 예.
자, 정효미 연구사님, 이번 조사를 한 취지가 있으시고 앞으로 학교 현장에서 이 취지에 걸맞게 그럼 개선도 되는 겁니까?
네. 네, 저희가 기대하고 있는 바고요. 먼저 이제 이번 현황 보고서를 토대로 해서 학교 안 일제잔재에 대한 교육 및 활용 방향에 대해서 그 단위 학교별로 교육 공동체가 중심이 되어서 공론화하는 과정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또한 이 연구 보고서를 시작으로 해서 시대 흐름에 맞는 학교 상징에 대한 의미가 제고되고 또 일제잔재의 의미를 인지하고 생활 속에서 교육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지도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말씀 정효미 연구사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전라북도 교육청 정책연구소의 정효미 연구사였고요. 마무리는 이제 김재호 지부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지부장님, 아유 지금 뭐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역사를 우리가 얼마큼 공부해야 하고 어떻게 공부해야 되고 역사라는 그 단어에 대한 개념부터 좀 다시 세워야 되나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생각들이 들게 되는데 지부장님은 그 현장에서 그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요즘같이 힘든 시대의 역사가 어떻게 좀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계실까요? 어떻게 또 받아들여야 되고요.
글쎄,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것이 <laughs> 과연 역사인가.
예.
실제로 우리가 이제 현재의 역사는, 과거의 역사가 사실은 현재를 규정하고 있거든요.
예.
저도 이제 일제잔재 청산 운동을 하면서 느끼는 것들은 오히려 강고한 벽은 우리 마음속에 있더라고요.
아하.
그리고 실제로 그런 것들은 대부분이 다 어떠한 해방 이후 주류로 편성했던 친일파들의 기득권이 꼭 우리 여러 가지 철학, 개념 뭐 이런 것들이 돼가지고 꼭 우리 것인 양 행사를 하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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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뭐 역사 공부를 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사실 역사라는 건 그 시대의 어떤 관념 아니겠습니까?
예예.
그러니까 사실을 어떻게 볼 것인가와 시대 정신이죠.
시대 정신이죠, 어떻게 보면. 예예.
그렇죠. 지금 그래서 우리가 친일에 대한 뭐 찬반의 의견을 듣는 수준이 아니라 정확하게 그 역사적 정신, 우리의 지금의 시대적 정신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이제 계속 공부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좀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좀 거리감이 있어 보이고 뭐 먹고 사는 문제로 바쁘고 또 코로나로 인해서 건강에 대한 안전 문제, 환경 문제 그러다 보니까 역사는 좀 많이 뒤안길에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예예. 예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역사를 공부해야 되는 이유를 좀 더 말씀해 주신다면요.
글쎄, 이제 한국 사회가 어떤 친일과 독재로 이어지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정말 역사를 제대로 한번 알아가고 알아보려는 노력들은 사실상 얼마 안 돼요, 불과.
예.
그래도 민주정권이 들어서고 그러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연구들이 이제 진행이 됐는데 실제로 그렇습니다. 제가 이렇게 현장에서 이 친일잔재 청산을 해나가면서 느꼈던 것들은 일단은 아직 멀었다.
예. 아하.
아직 멀었다고. 그리고 이것 속에서 우리가 학교 교육이나 뭐 사회교육도 마찬가지지만은 우리가 해나가야 할 교육의 목표가 뭐냐. 너무나 경쟁 위주로 이렇게 가다 보니까는 역사가 물론 이제 대표적인 게 한국사겠죠.
예.
예, 한국사가 실제로 우리가 끌어나가야 할 미래의 방향과 과연 일치하느냐.
예.
이런 부분들도 고민이 많습니다.
예, 예.
그 현실적으로 지금도 해야 할 일들은 너무 많고요.
예, 예.
어렵습니다. <laughs> 예,
취재를 하면서 지부장님과 함께 이제 좀 돌아다녀 봤는데 우리 좀 학생들이 이런 덕진공원을 비롯해서 뭐 부안에 가면 또 석정문학관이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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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 문인들뿐만 아니라 역사 속에 흔적들이 많이 있어서요.
예,
사실 글로 배우는 한계를 넘어서 함께 좀 다녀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공부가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제 저희도 마찬가지로 뭐 이런 친일 잔재나 포함해서 이제는 파기가 능사는 아니거든요.
예, 예.
이러한 것들을 그 아픈 기억들을 어떻게 이후에 미래 세대에게는 전달하지 않을 것인가.
예, 예. 그렇죠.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더욱더 노력해야 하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민족문제연구소 전북지부의 김재호 지부장이었습니다. 내일 아침 8시 30분에 인사드리죠. 함윤호였습니다. 고맙습니다.